네, 안녕하세요. 구구입니다. 오늘은 ROAS를 원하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바로 활용 가능한 클릭률 높이는 꿀팁을 따다닥 정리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 ROAS란 말 지겨우시죠? 올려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광고를 잘 해야 된다는 것 외에는 딱히 어떻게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다는 것도 현실입니다. 이 ROAS를 올리는 방법은 ROAS를 구성하는 요소가 무엇인지 아는 것을 시작하면 감이 오기 시작하실 겁니다. 잘 만든 옷이 무엇이냐는 모호한 질문에도 우리가 1. 좋은 원단을 썼다. 2. 잘 만든 패턴을 썼다. 3. 봉제를 잘했다. 이렇게 세분화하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만들어야 좋은 옷이 탄생하는지 아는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자, 그럼 ROAS도 세분화해 보겠습니다. ROAS가 잘 나왔다는 것은 1. 광고 CTR이 높았다. 2. 전환율이 좋았다. 이게 끝입니다. 쉬운 영어로 방금 걸 되풀이해 보겠습니다. 1. CTR이 높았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내 광고를 보고 클릭했다는 것이고, 2. 전환율이 높았다는 것은 들어온 사람 중 많은 사람들이 내 상품을 샀다라는 뜻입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많이 샀는데 ROAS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물론 더 많은 요소가 있겠지만 CTR과 전환율이 높아지면 ROAS가 상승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반박 불가죠. 우리는 이렇게 탄탄한 논리로 그럼 ROAS를 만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전환율 높이는 것에 대해서는 수많은 자료를 보셨을 겁니다. 상세 페이지 개선 등 구글에만 쳐도 끝없이 나오고 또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럼 다소 생소한 이 CTR은 어떻게 잡을까요? 우선 이 CTR, click-through rate에 대해서 이해해 보겠습니다. CTR은 쉽게 말해서 내 광고를 본 사람 중 실제로 내 사이트로 오는 링크를 클릭한 사람을 말합니다. 광고를 본 사람 수가 정해져 있고 전환율도 고정되어 있다면 이 CTR을 높일 수만 있으면 구매한 사람도 늘어납니다. 즉 CTR만 높여도 ROAS가 상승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내 광고를 보고 사이트로 오게 하려면 무엇이 중요할까요? 다른 말로 CTR은 어떻게 높일까요? 대부분의 광고는 가격 정보도 없고 상품에 대한 스펙도 후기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내 광고에 흥미를 보이게 하는 것이 광고 소재의 역할입니다. 제가 항상 명심하는 문구가 있는데요. 잘 만든 광고 소재는 잘못된 타겟팅을 이겨서라도 판매를 만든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도 정말 많이 하는데요. 광고에 쓸 돈, 신상품에 쓸 돈의 1%만 소재에 써보세요. 이런 말을 합니다. CTR은 올라가고 이는 ROAS 상승으로 직결되니까요. 우선 페이스북 본사에서 한 eye tracking 테스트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람에게 특수장치를 쓰게 하고 광고를 보게 해서 어디를 먼저 보고 또 어디를 오래 보는지를 확인하는 테스트인데요. 이 화면에서 소비자들은 무엇부터 보고 어느 순서대로 중요하게 인식했을까요? 아우디 로고일까요? 사진? 아니면 좋아요와 댓글 수? 아니면 문구였을까요? 5초 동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이것입니다. 다 맞추셨나요? 이미지가 첫 번째였고, 그 다음엔 문구, 다음으로 광고의 주체, 즉 로고 부분이었고요. 다음으로는 좋아요와 댓글 수, 즉 소셜 프루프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엄청 신경 쓰시는 좋아요 수는 특히 사진에 비해서는 중요도가 완전히 떨어지는 형태였는데요. 사진이나 영상으로 사로잡지 않으면 아무도 내 상품을 사려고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라는 결과였습니다. 이제 저희는 댓글 주시는 수준 보니까 확실히 광고에 대한 이해가 높은 분들이 많이 영상을 봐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두절미하고 소재에 대한 핵심 내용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 소재의 경우 단일 사진 광고도 성과 잘 나온다는 거 생각해 보시고 테스트 해보세요. 제가 담당하는 브랜드들은 많이 쓰고 있고요. 여기서 핵심 내용은 단일 사진은 1대1 비율뿐만 아니라 릴스 쪽에 들어갈 수 있는 9대10 비율을 따로 만들어서 따로 넣는 것도 좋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광고 피로도도 더 늦게 쌓이고요. 신문으로 치면 지면 확보를 그냥 하는 거니까 이것은 무조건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영상 소재의 경우 영상 소재는 TV 광고와 다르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기승전결로 만들면 아무도 안 봅니다. 초반 5초 안에 나가는 사람이 90%가 넘는다는 통계를 기억하시고 3초 안에 제품이 나와야 되고 핵심 내용도 전달이 끝나야 됩니다. 영상 총 길이가 15초가 넘으면 CPM도 높아지지만 일단 특정 부분에 노출이 안 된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되도록 짧고 간결하게 핵심 내용을 말하세요. 또 조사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리 없이 광고를 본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자막을 넣는다던가 소리 없이 이해가 되는 광고를 만들어야 되는 이유죠. 단 볼륨 버튼을 눌렀는데도 아무런 소리가 안 나오는 것도 피하세요. 음악이라도 넣으세요. 노래 저작권 조심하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슬라이드 광고의 경우 슬라이드 개수는 4개 이상으로 해주는 것이 좋고요. 최소 3장 이상 10장까지 이미지 동영상 함께 등록 가능한데 그 슬라이드마다 상품이 다르면 그 슬라이드마다 URL을 다르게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들어와서 찾아볼 만큼 참을성이 있지 않고 그 상품을 누르면 그 상품으로 가야 되는 건 기본입니다. 의외로 대행 맡기시는 사람들 보면 이렇게 설정을 안 해주셨더라고요. 네, 이상입니다. 소재 만드는 꿀팁을 정리한 한 30페이지 정도의 PDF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링크 참고해 주시고 링크가 없다면 유튜브에서 막은 거니까 너무 받고 싶은 <laughs> 경우에만 메일 주세요. 오래 걸릴 것 같아서 <laughs> 시간 나면 보내드리겠습니다. 되도록 링크에 있으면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이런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채널 성장하는 알고리즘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 지금 많은 댓글을 보고 있는데요. 댓글 전부 읽고 웬만하면 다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많은 질문 주시고 또 다음에 어떤 영상 원하는지도 말씀 주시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